네, 여기 이제 탄중아루 해변 왔습니다. 어, 여기가 석양이 그렇게 이쁘다 해서 왔는데, 네, 진짜 이쁘긴 하네. 엄청 이쁩니다. 아, 지금 원래 한 삼십 분이면 올 수 있는 거리를 길 계속 헤매다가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왔습니다. 네, 석양 진짜 이쁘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. 네, 여기서 일단 저녁을 조금 먹고 그다음에 여기 말고 다른 야시장 쪽 넘어가서 또 저녁을 먹을 예정입니다. 이 정도 봤으면 되는 것 같고, 예, 이제 밥 좀 먹으러 가겠습니다. 여기도 약간 야시장 같은 게 있나봐. 그래서 여기서 조금 먹고 다른 야시장, 뭐 필리피노 마켓인가? 거기 가서 밥 조금 또 먹고. 가격대가 생각보다 좀 센데? 내가, 내가 상상하던 것보다는. 버거 하나에 뭐 삼천육백 원. 아, 싸긴 싼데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라긴다. 간단하게. 아니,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. 하도 너무 다양해가지고. 음, 꼬치류 있고. 아, 나 고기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. 오늘 단백질을 너무 못 먹어가지고 진짜 배가 너무 빨리 꺼져. 네, 이거 밥 시켰습니다. 나시고랭 같은 거 하나, 뭐 나시 뭐라 그랬는데 기억 안 나고. 네, 이게 삼천 원이고요. 그리고 이게 이렇게 큰 게 천팔백 원입니다. 그냥 배만 허기만 달래고 싶고 맛은, 맛은 모르겠다. 맛있나? 고기 좀 먹고 싶네요, 고기. 맛있습니다. 방금 그 민속촌에서 먹었던 밥이 너무 맛없어가지고 별로 못 먹었는데 여기 건 맛있네 그래도. 아, 근데 뭐 호주에 갔던 그 야시장이랑 비교를 좀 하자면, 좀 비교할 수가 없겠지만 가격 차이도 나고 뭐 입장료도 받고 그러겠지만 그냥 비교를 해보자면 일단 여기가 호주에, 호주에 비해서 좋은 점 한, 한 가지, 쌉니다. 확실히 싸요.
음식 가격이나 음료수 가격이나 뭐 당연하겠지만 쌉니다. 반대로 단점은, 여기의 단점은 네, 쾌적하지 않아요. 날씨도 날씨고 그냥 청소 상태도 그렇고, 어, 메뉴판 같은 게 뭐 잘, 잘 볼 수 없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네, 장단점은 있다. 하지만 그래도 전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. 나쁘지 않아요? 네, 딱히 막 더 먹고 싶은 거는 제 눈에 안 띄어가지고 그냥 바로 지금 필리피노 마켓으로 넘어갈까 생각 중이에요. 네, 여기 필리피노 야시장에 왔습니다. 어, 냄새가 진짜 너무 그래? 어, 정체 모를 냄새? 약간 <clears throat> 진짜 정체를 모르겠어요. 네, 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아, 먹을 거 팔 줄 알았는데 먹을 거를 그렇게 많이 팔진 않네. 아니, 진짜 시장이다. 완전 시장. 아니, 난 뭐 먹으러 왔는데 뭐 먹을 거면 그 전에 그 탄중아루 해변 거기서 먹는 게 낫네. 여기 왼쪽 여기가 그나마 먹을 거 좀 파는 것 같아. 저기는 너무 시장 같은 느낌이었다면 여기는 이제 주스도 팔고, 아, 여기도 미고랭, 나시고랭, 여기 맛있는 거 많이 파네. 야, 생선구이는 별로 안 땡기고. 아, 진짜 너무 약간 고기를 안 판다. 음. 어, 나 그냥 닭날개 쭉 둘러봤으니까 닭날개 몇 개 사고 나시고랭 같은 거 하나 사고 먹으면 되겠다. 어. 파이브, 파이브. 닭날개 다섯 조각, 다섯 개랑 그리고 파인애플 주스 하나랑 그리고 미고랭 하나, 시- 아, 나시고랭 seafood 하나 시켰어요. 나시고랭. 지금 이 카메라에 담기는지 모르겠는데, 와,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차가운 곳에 연기가 나 지금. 이야, 아, 동남아 가성비가 좋아서 그러니까 음식들이 싸가지고 좋긴 좋은데, 아, 여기는 고기를 안 팔아가지고 지금 그냥 식비가 너무 많이 들어. 계속 그 밥 같은 것만 먹으니까 배가, 배는 빨리 꺼지고 그래서 계속 계속 먹고, 그러니까 돈 엄청 쓰게 되네 이게. 아, 물가 싼 게 그 의미가 없어지고 있어. 음식 나왔습니다. 나시고랭 seafood 시켰고요. 옆에 이거 같이 시킨 닭 날개랑 같이 먹을 거예요. 아, 여기 나시고랭 진짜 장난 아니다. 맛있네요, 진짜. 네, 맛있습니다.
아, 필리피노 마켓 여기 진짜 정신이 없네요. 일단 이 시장의 특징에 대해서 말해주자면은 일단은 음식이, 근데 음식이 많이 팔거든요. 근데 제가 기대하던 야시장과는 좀 다르게 음식 메뉴가 거의 다 비슷해요. 다 거기서 거깁니다. 웬만하면 나시고랭, 미고랭 그런 거 팔고 있고, 그리고 아니면 뭐 닭날개, 그리고 생선구이, 오징어구이 이런, 이런 거 모든 매장에서 다 비슷한 메뉴를 팔고 있어요. 그래서 어딜 가나 가격도 다 똑같아요. 네, 가격도 진짜 거의 다 똑같거든요. 뭐 제가 흥정을 안 해서 뭐 제가 뭐 똑같이 산 걸진 몰라도, 예, <clears throat> 똑같습니다. 그리고 시장에서 네, 담배를 팔아요. 예, 시장 그냥 예, 시장에서 담배를 팔고 손님들이 주문하면서 예, 담배를 피고 있고, 예, 뭐 담배 냄새 불쾌하시는 분들은, 아 근데 뭐 그건 너무 특정한 사람이었었어가지고 딱 한 명 봤어요. 딱 한 명. 예, 그렇게 한 명을 아무렇지 않게 있다는 게 담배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거부감은 없나 봐요. 그러니까 먹은 게 파인애플 주스, 닭날개, 그리고 나시고랭 이렇게 세 개 먹었는데 세 개 다 맛있습니다. 그리고 파인애플 주스 같은 경우에는 어, 안에다가 설탕을 좀, 좀 조금 부은 것 같고, 그리고 나시고랭은 그냥 평소에 먹던 그냥 나시, 나시고랭 맛이랑 똑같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닭날개, 아 닭날개 난 추천. 어, 소스가 되게 맛있어요. 한 조각에 일 링깃, 아, 이 링깃인데 그래서 다섯 조각 이렇게 시켜 먹으면은 네, 맛있습니다. 고기 되게 부드럽고 소스가 되게 달달하고, 네, 근데 조금 특이한 거, 네, 그 뜨거운 걸 비닐봉투에 그냥 담아줘요. 네, 그렇습니다. 어, 오늘 일정은 뭐 여기서 마무리를 하던가 아니면은 할 게 보이면은 뭐 해보죠 뭐. 이거 있네. 야, 옷 팔고 있고 신발 뭐 물론 다 짝퉁이겠지만, 아 이런 거 하나 사볼까? 옷 같은 거 하나 사고 싶긴 한데, 아 이런 거 하나 사고 싶다. 시원하게 하나 뭐 입고 다니고 싶다. 그래서 흥정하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. 가격 상한선 십이. 오, 이거 개 시원하겠는데? 그냥 how much?
thirty-eight.
thirty-eight?
Yes.
thirty-eight? 아,
I give you thirty-five lang.
아, too, too, too expensive, too expensive, too expensive. 삼십팔? 삼십팔은 좀 너무했지.
Sabah Borneo.
어, how much?
twenty-five.
twenty-five?
Yeah.
아, 가격 상한선을 정했는데 이십오는 너무 좀 싸, 이십오? 얼마야? 칠천오백 원? 이십오. 아, too, too, too expensive, too, too expensive.
Okay. Cheaper. twenty-five.
아, next time, next time. Too expensive.
Pila, how much you want?
어, fifteen, fifteen. fifteen, 아, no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Sorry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십오 불렀는데 안 되네.
십 깎았는데 안 되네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내가 실수했나? 아, 아니 이게 왜 흥정이 안 돼? 아니 반 이상 깎는다며 원래. 하, 미쳐버리겠네. 야, 흥정이, 야, 흥정 연습 좀 하려고 저희 수공예품 시장이 있었거든요. 거기 가면은 이제 옷 같은 것도 팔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수공예품 시장 가지고 거기 제가 지금 일단 티셔츠 한 장을 사긴 사야 돼요. 한 장을 사긴 사야 돼서 십이 이하의 티셔츠를 사는 걸 목표로 해볼게요. 십이 이하의 좀 괜찮고 시원해 보이는 그런 티셔츠. 네, 가보겠습니다. 네, 여기 이제 수공예품 시장 왔습니다. 진짜로 손으로 다 만드는 그런 것들인 것 같네. 아, 저 재질 옷이 좀 좋은 재질인가 보네. 삼십오 이렇게 파네. 삼십오. 아, 깎아야지. 야, 이거 어디야? 야, 씨. 이거 어디야? 잠깐만. 오우. 어, this one, this one how much? twenty-eight? 자, 이 옷에 꽂혔는데 약간. 아, 살까? 좀 더 싸게 안 되나? 아, 야, 안 붙잡네? 안 붙잡아? 야, 이걸 놔준다고? 야, 나였으면은 바로, 야, 뭐 깎아주겠다, 이, 이 말이 안 나온다고? 아, 씨. 야, 깎아준다는 말이 안 나온다고? 야, 실망인데, 이거? 아닌가? 아, 안 붙잡네?
Ya, baju, hello.
아, hello. 아, this how much?
fifty ringgit.
fifty?
Yes.
fifty ringgit. 아, 아, too, too expensive.
forty-five lah, forty-five.
야, 저기는 오십을 부른다고? 야, 여기 가격이 다 천차만별인데? 음, 오십에서 사십오까지 깎았고, 한 오 정도 깎, 천오백 원 정도 깎을 수 있나 보네. 결국엔 못 찾겠어. 내가 원하는 가격의 제품을. 십이 이하로 사고 싶었는데, 아, 이십팔 거기가 최대였고, 이십팔 하면 얼마야? 구천 원? 아, 진짜 재질이 너무 시원해 보이긴 해. 어, 그, this, thirty-five, 오케이.
Yeah. thirty-five.
Can give you thirty.
thirty?
Uh, after discount.
야, 씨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삼십까지 그냥 오 정도 깎을 수 있네. 거기 이십팔 부른 데서 좀 더 싸게. 어, this one how much?
Uh, twenty-five.
twenty-five?
Yeah. Free size.
Free size.
Yeah.
어,
Yeah, many design. What design you want?
이게, 아, 음, the, all, all same twenty-five?
Yeah, ten.
More, more, more cheaper.
twenty-five.
Too expensive.
Oh, how many you buy?
twenty, twenty.
How many? One or two?
One, one, one.
One only? twenty-five.
twenty-five.
Yeah.
아,
But this one, the open price thirty-five.
아,
Yeah.
Okay, then twenty-five for this one.
Ah, okay.
오케이. 자, 방금 그 아저씨도 이십오를 불렀으니까 이십오가 내가 보기엔 미니멈이었던 것 같아. 그래서 이십오, 칠천오백 원 주고 이거 하나 샀어요. 아, 이십오에서 오만 더 깎아달라고 했는데도 와, 그것도 안 봐주네. 뭐 이 정도면 뭐 만족. 그래, 어쩔 수 없지. 아니, 십짜리 십이짜리 그거는 진짜 완전 입문이 티, 지금 내가 입고 있는 티랑 똑같은 거였었어가지고 뭐 이 정도면 그래, 괜찮다. 잘 샀다. 이 정도면은 오늘 야시장 투어는 다 괜찮게 된 것 같아요. 하여튼 야시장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.